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팬텀 영상입니다. 최근 밸런스 패치로 스피드형 4마리가 이득을 봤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팬텀입니다. 여러분은 랭게임에서 팬텀을 만난다면 절대 꿈먹기를 맞으시면 안됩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빈사 상태가 되거나 회색 화면을 보실 수도 있거든요. 숙련도가 없는 제가 플레이를 해도 그 사기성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그냥 근데 또 무지성 스택 쌓으러 가기에는 또 애매하고. 아, 일단 포도알로 어떻게. 야, 너 이거 치냐? 이거 안 해? 안 남겨? 야, 일단 얘 끌어와봐. 끌어와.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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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 일로와, 일로와. 넌 와, 일로와. 혈기? 야, 상처야. 씨, 체력이 저렇게 꽉 차버린다고? 너 일로와, 일로와. 아, 뭐야. 다분이가 와버리네. 아, 씨. 아, 저 혈기로 기습 끌고 오는 게 진짜 개꿀이긴 한데. 처음에 초반에. 오케이, 잡나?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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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잡았다. 혈기? 아, 그렇지. 살짝 가능합니까? 나이스! 빠지고, 빠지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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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빠질게. 아, 저 말이 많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아, 제발. 아, 파이어로 어디가? 파이어로 어디가, 어디가? 우리 밀리고 있잖아. 어디가? 어디가? 카정, 지금 카정 갈 때가 아니야. 지금 카정 갈 때가. 아, 지금 카정 갈 때가 아닌데. 뭐 하는 거야? 이 와중에 카정 가고 있어. 꿈 먹기? 카정 갈 때가 아닌데 카정을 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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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너도 카정 왔냐? 어? 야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봐, 이 자식아. 꿈 먹기? 잘 가고. 일로 와, 일로 와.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오기만, 아주, 아주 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 아, 제발. 오케이, 스택. 일로 와. 꿈 먹기? 잘 가고. 아, 나이스. <laughs> 아, 꿈 먹기 딜 사기 아니냐고요. 오케이. 섀도볼? 살짝 빠지고. 아, 진짜. 뭐야, 이거. 꿈 먹기? 그렇지. 아, 제발. 아, 씨. 아, 빡세네. 뭐야, 누가 또 침묵했어? 침묵하지 마세요. 침묵할 거면 나랑 침묵해. 시청자랑 어지간하면 얘기하지 마세요. 서로 님들끼리 얘기하지 마세요. 나 외로워. 거기 혹시 숨었니?
와, 진짜 딜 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딜? 아니 분명히 탱커였는데. 아, 진짜 제발 일로와. 와, 이것도 사기다. 파이어로도 사기지만 팬텀도 사기다. 아, 그냥 누가 먼저 찾아가지고 누가 먼저 기술 꽂냐의 그 차이네. 그냥 먼저 기술 꽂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결국에. 헤이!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아, 거기 마음대로 해. 야, 니들 마음대로 해 거기. 마음대로 해. 이거나 먹어야지. 오히려 이득이잖아. 럭키 팬텀이잖아. 오케이. 다분히 아주 영양분이 듬뿍 들어있는 다분이죠. 아, 맛있고요. 아니, 우리 파이어로 뭐해. 빨리 어떻게 좀 해줘. 아, 근데 팬텀 딜이 진짜 사기긴 하네. 그러니까 누가 누가 먼저 기술 맞추냐 싸움이야 결국에는. 어어? 재밌어 보인다 거기. 그냥 대충 써도 맞을 것 같은데. 재밌어 보이는데 같이 해줘. 나랑 같이. 아, 이게 아닌데. 헤이! 헤이! 그렇지. 나이스. 아, 너무 사기 아니야? 딜이 너무 세잖아. 그냥 걸리면 죽네. 걸리면 죽어. 어? 걸리면 죽어 그냥. 어? 걸리면 걸리버야 아주 그냥. 너 올려나 이것도? 드래펄트가 조금 까다로운데 잡기가. 탱커? 탱커 어쩌라고. 어쩌라고 탱커. 어쩔 탱커. 아, 야, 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쩔 탱커? 어쩔 탱커? 아, 빠져! 빠져! 아이씨. 탱커도 진짜 반피 이상을 깎아버리냐 진짜. 너무 사기 아니냐. 무슨 반피를 깎지? 꿈먹기 한 방에? 말이 안 되는데? 가자. 이거 어떻게, 저 녀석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드래펄트를. 됐다. 일로 와. 잘 가고. 너 일로 와. 딱 걸렸다. 그렇지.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야, 너 가만히 있는 순간 꿈먹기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야. 너 진짜 깔딱 잘못하면은. 아이고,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아니, 꿈먹기 딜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근데 이렇게 해도 답은 뭐다? 문제는 뭐다? 저기 썬더 마지막 한타 때 그냥 몰살 당하면 어차피 그냥 끝나는 거라서, 그죠? 안녕. 탱커 어쩔 탱커. 어쩔 탱커. 어쩔 탱커. 빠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쩔, 어쩔 탱커. 어쩔 탱커. 야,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빠지자. 이건 빠지자. 아, 에반데? 어? 할만할지도?
할만할지도. 오케이, 들어갔어. 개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스택 쌓아, 스택 쌓아, 스택 쌓아. 나이스. 이제 빠지자. 일단 빠지자. 오기만 해, 오기만 해. 꿈먹기 바로야 그냥 진짜로. 오기만 해. 이 자식들이 말이야. 오기만 해. 아, 근데 파이어로 공중 날기는 좀 힘든데. 아, 네. 5stack 좀 아쉽다. 5stack 좀 아쉽다. 아, 근데 이게 결국에는 썬더 싸움이라서 썬더 때 안 죽어야 돼. 결국에 그게 중요하거든요. 썬더 때 안 죽는 게 중요한 거라서. 거기 있냐? 어쩔 탱커 저리 가. 왜 밑에서 저러고 왜 난리 부르스야? 뭐 있어요? 맛집이야 거기? 뭐 난리 부르스야 거기서. 내가 볼 땐 여기 지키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님들 빠지셈. 진짜 제발 거기서 헛짓거리 하지 말고 오기만 해 그냥 진짜 바로 그냥 탱커든 뭐든 그냥 진짜 꿈먹기 그냥 섀도볼 콤보로 그냥 다 그냥 나가리 가는 거야. 이 자식들이 일로 와봐. 오기만 해. 야도랑 거기 있어? 야도랑 거기 있어? 일로 와봐. 살짝 살짝 예상 경로. 살짝 예상 경로. 아, 근데 위험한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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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안 맞아. 아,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썬더 친다. 썬더 친다. 엄매! 아, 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썬더 이거 막 바로 친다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니까. 아우, 썬만게 진짜. 아, 진짜. 아니, 왜 마지막에 왜 이렇게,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아, 열받네. 아, 진짜. 아니, 마지막에 좀 사리자, 님들아. 나오기 전에 좀 싸우지 좀 말고, 제발 좀. 아, 좀 사리자. 썬더 나오기 전에 우리 좀 사리는 건 어떨까요? 그냥 숨어, 풀스펙 숨어가지고 그냥 오는 애 하나씩 자르기만 했어도 이겼겠다. 하지만 아직 시간 있죠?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야, 야, 다 빠져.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빠져, 빠져. 이기고 있다고, 이기고 있다고, 이기고 있다고, 빠져. 전군 후퇴하라, 전군 후퇴하라. 빠져, 빠져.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빠져. 전군 후퇴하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뭐 있냐, 거기 있냐? 이 자식들이 말이야. 어? 지켜, 지켜, 지켜. 잠만보 빠져, 제발. 잘 자라, 잘 가고. 그렇지, 이놈 자식이 말이야. 혼날라고. 어쩔 탱커, 어쩔 탱커 잘 가. 어쩔 탱커, 어쩔 탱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식아. 잘 가라, 그렇지. 이놈 자식이. 너도 일로 와, 자식아. 뭐야, 가재 잡았어? 됐어, 씨. 끝났어. 이놈 자식들이 말이야. 썬더 먹었다고 아주 기고만장해. 어? 이놈 자식이. 아무리 썬만 게임이라지만, 이 자식들이 말이야. 기고만장해가지고.
야, 빙글빙글 강강설레 강강설레. 아, 좋습니다. 아, 다행이다 씨. 겨우 살았네. 아, 겨우 살았다 씨. 와, 진짜, 와, 진짜 이걸, 와, 여러분, 썸만 게임은 아닐 수도 있다. 썸만 게임은 어쩌면 썸만 게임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와, 우리 팀이 그래도 마지막에 backdoor 성공해가지고, 와, 그게 됐네. 아, 다행이다. 잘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 팬텀 얼마 안 한 거 치고는, 아니 근데 제가 팬텀을 진짜 잘 못하거든요. 아니 팬텀 진짜 저 진짜 숙련도가 진짜 떨어지는데, 그런데 이 정도다? 이거는 너프 해야 돼. 솔직히 제가 팬텀 유저가 아니고 팬텀 숙련도가 바닥 수준인데 이 정도다? 이거는 말이 안 돼. 너프 해야 됩니다. 이건 말이 안 돼.